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릉 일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네.
이번 시간에는요, 살입니다.
네. 살.
네, 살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네.
살이 이제 뭐 좋은 거다, 뭐 나쁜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네.
어, 선생님의 좀 견해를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살이 뭔지.
음. 일단은 살이라는 게 의미를 보면 어, 사물이든 사람이든 악영향을 미쳐가지고 어, 힘들게 하는 게 살이에요. 어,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보면 왜 일반 사람들이 이제 도화에 어떤 도화라는 단어를 잘 아시잖아요. 어, 도화는 뭐 인기를 얻고 어, 어떤 그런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인기를 얻어서 이제 막 이제 상승하는 어, 그런 도화라는 게 있는데, 도화라는 단어에서 어, 살이라는 게 붙게 되면 우리 도화는 아름답고 막 만인의 꽃이 되고 어떤 인기를 얻고 이제 막 올라가서 이제 어떤 연예인들을 보면 이제 도화가 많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네.
인기 많은 사람들을. 근데 거기에서 살이라는 어떤 단어가 붙게 되면 그거는 넘쳐서 내가 오히려 망신을 떨고 어, 내가 또 가라앉는 어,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그게 살이라는 게 붙으면 좋진 않아요.
네, 선생님. 일반적인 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게 되셨을 때, 어, 그러면은 도화는 좋은 건데 도화가 도화살이 된다 라고 하셨잖아요.
네. 음. 네. 네.
도화가 아니면은 어떤 좋은 장점이 안 좋게 이제 살로 바뀌게 될 때, 그거는 어떤 영향 때문에 그렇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
네. 음. 그쵸. 어, 우리가 아까 살에서 설명을 했잖아요. 어떤 사물이든 인간이든 악영향을 미쳐서 어떻게 된다? 힘들어지게 된다 그랬어요. 그쵸? 도화라는 거는 단어 자체에서도 아까 우리 일반 사람들도 잘 알듯이 어떤 인기나 명예나 그런 걸로 갈 수 있지만, 그런 살이 붙게 돼서 어, 내가 어떤 너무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이 막 달라붙는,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뭐 바람기가 많다든지 뭐 이혼을 한다든지 어, 너무 주변의 사람의 남자들인지 여자들인지 너무 많아서 그 사람의 어떤 삶이 힘들어지거든요.
음, 선생님, 그러면요, 선생님한테 오신 손님분들 중에 어떤 요거에 대한 예시를 해주실 분이 혹시 있었나요?
음. 네. 음. 음. 도화요?
네. 아니요, 도화가 아니어도 다른 어떤 문제들 때문에, 어떤 운기들 때문에 이게 살로 바뀌어서 이 사람의 어떤 인생의 한 시점이 뭐 넘어지거나 뭐 했던 그런 사례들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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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여자분이었어요. 근데 그냥 일반 사람이 봤을 때도 너무 예뻐. 진짜 얼굴에서 광채가 나고 정말 그냥 카메라 딱 대고 그냥 연예인이라고 하더라도 믿는, 믿을 수 있을 만큼 너무 예쁘셨는데, 그 사람이 이제 저한테 오셨을 때 어떤 문제를 갖고 오셨냐면, 남자였어요. 어, 왜 우리가 인물값 한다고 하잖아요. 어, 인물값을 한다고 하지만 그 여자가 만약에 어떤 연예인이 되거나 방송인이 됐다면 그 운기를 타고 그런 도화로 정말 잘 됐을 텐데 이 사람은 그냥 일반인에서 어떤 사무직에 어, 그냥 일반 사람으로 살고 계신 분이었어요. 근데 그분이 남자 때문에 너무 힘든 거야. 나는 한 남자에 정착을 하고 싶은데 자꾸 사람들이 붙다 보니까 이 남자도 좋고 저 남자도 좋고 여러 이제 남자들이 많이 붙는다고 해서 이제 그거를 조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고 오신 분들이 있어요. 어, 내가 얼굴에 도화가 많다 해서 뭐 인기를 얻고 막 인기가 많으면 좋긴 좋겠지만 그분은 도화에 넘쳐서 이제 살이 붙은 거죠. 음.
음, 절제를 못하니까.
그래서 내가 음, 왜냐면 그래서 내가 남자가 이렇게 들어오더라도 내가 거절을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분은 그게 주체가 되지 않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망신을 떨고 사람들한테 어, 어떻게 바람을 피웠다 걸렸다 어, 이런 부분들이 망신을 떠는 분들이 계셨어요.
음, 결국에 그, 어, 도화가, 도화살이 되는 경우는, 어, 개인의 운기에 따라서, 그리고 사람의 노력에 따라서도 바뀔 수 있는 거네요.
네. 음. 그렇죠. 어, 운기가 어, 상승하고 좋아야지만 어떤 살이라든 게 옆에 붙는다고 하더라도 그게 같이 올라가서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는데 내 운기가 부족한데 어떤 내가 살을 옆에서 어떤 살이라는 게 붙는다면 그거는 정말 좋지 않죠. 그래서 어, 그런 살이라는 단어가 좋지 않은 거는 맞아요. 좋지 않은 거는 맞고 내가 어떤 뭐 도화라든지 어떤 살이라든지 했을 때 그 뒤에 살이 붙는다는 거는 어, 그 사람의 운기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고 도움이 될 수도 있고 하지만 깨질 수도 있다는 거는 어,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선생님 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어, 다음에는 조금 더 깊은 무속적인 견해를 선생님께 한 번 더 여쭤보도록 하고요.
네.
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